에스피소프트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방앗간 여러분들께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우리 코스닥만큼 우리 에스피소프트도 장중에 변동성이 대단합니다. 지금 코스닥도 오전 내내 이빠이 올렸다가 지금 윗꼬리 달리면서 빠지고 있는데, 우리 에스피소프트 사실 여러분들 뭐 코스닥이랑 크게 관련은 없어요. 왜? 코스닥이 올라갔다 내려가는 거는 이차전지가 올라갔다가 빠져서 그런 거예요. 우리 에스피소프트 이차전지랑 크게 관련 없지 않습니까? 우리는 뭐다? 에이아이 테마주다. 그 중에서도 에스피소프트 뭐다? 마이크로소프트 ms 최수의 종목이다. 어쨌든 뭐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신 내용이긴 한데 중요한 거는 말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오월달 바닥 짚어드린 이후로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거 확실하게 느끼실 겁니다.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여러분들께 확실하게 짚어드렸는데, 자, 이십일 시간 전 어제 방송이지 않습니까? 이때 제가 여러분들 뭐라고 말씀드렸냐? 세력들 계획대로 하락장 뚫는다. 지금에 있는 이 하락 추세 뚫고 올라간다. 어디까지? 이 주 안에 어디까지? 제가 검은색 선까지 올라갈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검은색 선까지. 이 검은색 선이 뭐다? 세력들의 목표가다. 여러분들 오해 없으셨으면 하는데, 혹여나 제 방송 처음 보시는 분들 위해 가장 중요한 핵심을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 지금 에스피소프트 이 상승과 하락을, 이 저점과 고점을 누가 정하고 있습니까? 세력들이 정하고 있다는 겁니다. 에스피소프트 지금 바닥이 올 때마다요, 누가 바닥에서 개입을 했다? 여기 선 한번 그어 보시면은 이 노란색 화살표가 아무 데서나 막 잡히는 게 아니에요. 딱 이 만 오천 원 기준선 잡고 세력이 들어오거든요. 이 노란색 화살표가 뭐다? 에스피소프트 세력들이 시장에 개입한 흔적입니다. 뭘로 개입을 했다? 매집으로 들어왔다. 즉 매수를 한 흔적입니다. 반대로 파란색 화살표는 그럼 뭐겠습니까? 매도로 패대기 치고 나가는 죠. 그러면은 여러분들도 이제 에스피소프트 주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아실 겁니다. 바닥으로 상장하고 나서 박살난 주가 세력이 바닥 잡아서 올렸습니다. 어디까지? 일 차적으로 검은색 선까지. 그런데 최종적으로 시세는 어디서 끝났습니까? 세력이 매도를 함으로써 거기서 뭐가 됐다? 거기서 이 상승 추세의 고점이 나왔다. 그럼 똑같이 세력이 바닥 잡으면서 삼중바닥 매집해가지고 일단 어디까지? 세력이 검은색 선까지 올린 건 맞는데 그 이후에 뭐가 안 나왔습니까? 세력이 매도하고 나간 이 최종 매도 타점이 안 나왔다. 이게 의미하는 건 뭐다? 지금 있잖아요. 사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두 달 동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가는 동안 세력은 뭐 했다? 바닥에서 매집만 겁나게 했다. 얘네들이 바보도 아니고 이거를 왜 매집만 하고 있겠습니까? 올릴 거니까. 다만 제가 여러분들 이 자리 나올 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이 자리에서 여기서 바로 올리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세력들 입장에서도 이 자리에서 갈 자리에서 못 가보는 주가는 박살나고 만 오천 원까지 내려갔다가 갑니다 라고 분명히 사전에 다 알려드렸잖아요. 그래서 팔고 다시 사시라고 했습니다. 사실 이 자리에서 가만 들고 계셔도 이만 오천 원까지 가면은 수익 전환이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들 저 유튜브고요. 제 유튜브가 잘 되려면은 여러분들이 잘 돼야 돼요. 저 여러분들이 이런 불필요한 손실 보는 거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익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소나기 내릴 때 소나기 내린다고 말씀드렸던 거고요. 지금 구간 그래서 뭐라고요? 이미 이 추세는 바뀌었습니다. 뭘로 확인할 수 있다? 세력이 들어와가지고 매집, 매집을 하는 걸로부터 알 수 있다. 그리고 지금 분위기 바뀌었죠? 오월 달에 이 내려갈 때랑 비교해 보십시오. 그냥 음봉만 내리꽂다가 요즘에 분위기 어떻습니까? 딱 제가 집어드린 이 노란색 화살표 나오고부터 오늘도 여러분들 장중에 팔 퍼센트 올라갔다가 내려온 거예요. 우리 뭐 맞고 내려왔습니까? 여기 육십일선, 이십일선, 이평선 맞고 딱 저항 맞고 내려오는 거잖아요. 사실 이것보다 정확히는요, 여기 내려오면서 만 팔천 원대 물려 계신 분들 계시죠? 이분들이 팔고 나가시면서 우리가 윗꼬리가 달린 거예요. 그러니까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는데 어차피 우리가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려면은요, 어디 있는 매물대를 청소를 해야 됩니까? 지금 위에서 여기 이만 원대에서 만 구천 원, 이만 원 이 자리에서 물려 계신 분들 엄청 많이 계십니다. 왜냐면 여기서 한 달을 횡보를 했거든요. 이분들 우리가 이만 오천 원 넘어가려면은요, 이분들을 우리가 다 청산시키면서 올려야 돼요. 근데 이분들 입장에서는 주가가 이만 원 위로 만 팔천 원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러면은 팔고 싶거든요. 왜? 본전가 오고 손실 축소했으면은 팔고 나가고 싶거든요. 왜? 한 달 동안 이 고생을 했으니까. 그럼 이분들 주가 올라오면은 어떻게 한다? 팔고 나가신다. 그 과정에서 주가는 올라갔다가 눌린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이렇게 윗꼬리 달린다 걱정할 거 하나도 있다 없다? 없다. 당연히 나오는 과정이다. 오히려 윗꼬리가 달리는 게 더 좋은 거예요. 왜? 윗꼬리가 달렸다는 거 여러분들 이런 거 흔히 뭐라 그럽니까? 매집봉이라 그러죠? 거래량 터지면서. 매집봉 맞아요. 매집봉은 맞는데 세력은 이미 더 싸게 잡았죠. 그죠? 이미 얘네들은 만 오천 원에서 매집 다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샀다 팔았다를 하는 거지, 이미 얘네들은 더 싸게 만 오천 원에서 이미 매집을 다 해놨기 때문에 여기서 대량의 매집을 안 하는 거지, 샀다 팔았다 하면서 뭐 한다? 매물대 소화시키는 중이다. 뭐다? 세력은 지금 운전하고 있다. 어디까지 올리려고? 검은색 선까지 올리려고. 지난번에 이 자리에서 못 갔던 검은색 선 다시 한번 올라가려고. 자, 그러면은 지금의 차트 상황이 어떻게 된다? 이미 바닥이 잡힌 걸 넘어서 뭐다? 추세가 바뀌었다. 올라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도 뭐라고 했다? 이거 여러분들 단기적으로 조금 바닥 만 오천 원 대비해가지고 십 퍼센트 올라갔다고 부담 가지실 필요 없다. 왜? 우리는 이만 오천 원에 갈 건데 지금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 싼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에스피소프트 아직도 내가 보유를 안 하고 있다. 지금이라도 사셔야 됩니다. 물론 바닥에서 잡을 수 있으면 좋았죠. 그래서 제가 방송으로 다 올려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오월 말에도 계속 여러분들한테 이미 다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하시라고요? 지금 바닥이니까 공포에 사셔서 나중에 이만 오천 원 전고점 넘어가면은 남들 박수치고 환희할 때 그때 파시라고. 저는 미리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제 와서 이런 말할 자격이 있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아직 안 늦었습니다. 말씀드렸죠? 이만 오천 원을 갈 건데 이게 만 칠천이백 원이 비쌉니까? 지금 이 자리에서 잡으셔도 이만 오천 원 가면 오십 퍼센트 수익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길게 안 본다고 했어요. 딱 유월 달까지만 보시면 이만 오천 원 전고점 넘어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혹자는 이런 말씀 하실 수도 있어요. 이 주 안에 이걸 어떻게 오십 퍼센트로 올라가 하시는 분들, 여러분들 에스피소프트 지난번에 매매했을 때 기억해보세요. 일단 불 붙잖아요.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오십 퍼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주일 안에 충분히 올라갑니다. 이 자리도 기억해보세요. 일단 올라가잖아요. 불 붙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십 퍼센트 일주일이면 갑니다. 예. 오 거래일이면 봉 다섯 개면은 검은색 선까지 그냥 간다고요. 그런데도 이 주일 만에 못 간다? 그럼 이건 뭡니까? 저희는 이미 두 번이나 겪어봤어요. 얘네들, 그러니까 에스피소프트는 뭐라고, 이거를 여러분들 정석적인 뭐 차트 이론이나 정석적인 기업 가치 이론으로 얘를 평가하려고 하시면은 이런 에러가 발생하는 겁니다. 정석적인 차트 이론에 오 일 만에 이렇게 오십 퍼센트 두 배씩 올라가는 그런 차트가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얘는 뭐라고요? 세력주라고요. 세력이 주가를 쥐고 흔들기 때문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큰 변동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 에스피소프트 차트만 가지고 해석 안 해요. 이 자리에서 제가 팔고 만 오천 원 찍고 다시 간다고 하는 게 저는 차트 보고 다시 간다고 말씀드린 거 아닙니다. 이 자리에서 저는 이만 오천 원 간다 그랬는데 뭘 기준으로? 검은색 선이 이만 오천 원에 걸려 있었으니까 이거를 보고 이만 오천 원 간다고 한 거예요. 왜? 이 봉 몇 개 있지도 않은데 이거를 차트 보고 어떻게 매매합니까? 그런데 세력을 보면은 알 수 있다. 물론 실제로는 이만 오천 원보다 더 갔어요. 십 퍼센트 더 갔습니다. 이만 칠천육백 원까지 더 올라갔죠. 하지만은 이 변곡점, 고점은 제가 정확히 봐드렸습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고 나가는 순간 뭐다? 고점이다. 그럼 우리 나중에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에 이만 오천 원을 갔어. 제가 얘기한 대로 유월 말까지 이 주 안에 이만 오천 원을 갔다고 칩시다. 근데 갔는데 세력이 던지네. 세력이 매도를 하네. 그걸 어떻게 해야 된다? 뒤도 돌아보지 말고 팔고 다시 사야 된다.
그죠? 지금 저희랑 같이 만 오천 원 바닥에서 잡으신 분들 이만 오천 원까지 올라가면은 이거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오실 거예요. 짭짤하죠? 그럼 그분들 칠십 퍼센트 수익 보시고 다음번에 바닥 잡혔을 때, 다음번에 한 이만 원대에서 바닥 잡혔을 때 또 잡아서 이거만큼 또 드시면 됩니다. 그거 여러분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그래서 에스피소프트 지금 자리에서 나는 사야 될지 팔아야 될지 기준을 잘 못 잡겠다, 긴가민가하다. 물론 제가 사야 될 자리라고 말씀은 들었는데 정확히 얼마에 사야 될지 어렵다 하시는 분들 저한테 연락 한 통 보내주시겠습니까? 위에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입니다. 위에 연락처로 저한테 방아라고, 여러분들 핸드폰 문자로 방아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연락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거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혹여나 여러분들 이번 주에라도 급등하고 나서 이거 팔아야 되는 구간 나오면은 제가 실시간으로 문자로 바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저는 여러분들 유튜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제 방송 보시고 에스피소프트로 돈 벌어 가셔야 제가 잘 됩니다. 저 혼자 이거 백날 매매해봤자 저 유튜브에 아무런 도움도 안 돼요. 왜? 내 방송 보는 사람들이 돈을 벌어야지 유튜브가 잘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 자리에서도 팔고 다시 사시라고, 여기 바닥이니까 사시라고, 여기도 바닥이니까 사시라고, 이 자리에서도 여기는 팔라고, 그죠? 사세요, 파세요, 바닥입니다, 고점입니다. 이거 제가 방송으로 왜 알려드리고 있습니까? 보시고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라고요. 그래야지 뭐가 된다? 그래야지 제 유튜브가 잘 되니까요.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송만 가지고는 모자라니까. 왜? 방송만 가지고는 실시간 대응이 안 돼요. 실시간 대응은 문자로, 아니 그냥 문자로 여러분들 직통으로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랑 같이 매매하셔가지고 꼭 수익 보시고, 밑에 구독 좋아요 있잖아요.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따닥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당장의 타점이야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보내드리면 그만인데, 여러분들께서도 세력이 어떤 방식으로 매매를 하는지 얘네들 수법에 대해서 좀 더 아셔야 돼요. 우리가 이제 지나고 나니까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 얘네들이 매집으로 들어온 곳이 뭐다? 바닥이네. 얘네들이 매집하는 데가 바닥이네. 얘네들이 매집하는 데가 바닥이네. 그죠? 벌써 한 번, 두 번, 세 번 딱 제가 말한 대로 다 갔지 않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이거를 반대로 얘기하면요, 얘네들은 올라갈 거를 알고 있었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죠? 지금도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만 오천 원짜리 대상승이 안 나왔을 뿐이지 바닥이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이제 느끼시잖아요. 그럼 얘네들이 어떻게 알고 이렇게 바닥으로 귀신같이 들어왔을까? 세력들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하는지 그 수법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세력들은 이렇게 매매합니다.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신성 델타테크라는 종목입니다. 초전도체 테마주 대장이었죠. 세력이 지난 십이월 십오일 날에 매집을 한 거를 제가 포착을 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과 매매를 들어갔는데요. 근데 세력이 십오일 날에 샀는데 바로 직전에 십삼 일 날에 급락을 했어요. 뉴스로 초전도체 끝났다 이런 식으로 막 뉴스가 나왔거든요. 네, 보이시죠? 십이월 십삼일에 나온 뉴스입니다. 이 축제는 끝났다. 초전도체 근거 없다 하면서 신성 델타테크 십이월 십삼일 날에 심지어 장 끝나고 이런 뉴스가 막 쏟아졌습니다. 기억나시죠? 그게 불과 이거래일 저 이날인데 지금 뉴스에서 막 아, 초전도체 이제 다 끝났다 이러고 있는데 세력이 샀어요. 그러니까 뉴스랑 반대로 하는 거죠. 세력은 샀단 말입니다. 굉장히 수상하지 않습니까? 저도 굉장히 수상하다고 생각해서 이날 여러분들과 함께 들어갔죠. 제가 진짜 십이월 십오일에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이거는 문자 바다라고 하는 네이버에 검색해서 나오는 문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사이트 진짜 있습니다. 검색해도 나와요. 신성 델타테크 이렇게 매매 관점 잡아드렸고, 보시면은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 제 위에 있는 문자 번호랑 똑같죠? 저한테 이 번호로 방아라고, 방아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이렇게 사백십구 명 구독자분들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얼마에 사서 얼마에 이렇게 관점 적어드렸고요. 이거 왜 사냐? 테마주 변곡점이니까 세력이 매집을 다 했고, 그냥 매집하는 것도 아니고 뉴스로 역행해가지고 매집하다. 굉장히 수상하다. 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날 십오일 날에 세력이랑 저희랑 제가 오후 십삼 시경에 보내드렸던 것 같은데 같이 들어가고 나서 이날 십이월에 연말에 무슨 일이 있었냐. 갑자기 그냥 막 아침부터 오르기 시작합니다. 뉴스가 나왔어요. 이십육일 날에 크리스마스 다음 날이죠. 왜 올랐냐? 김현탁 교수님께서 이제 초전도체 논문 발표 자료 확정이 됐다. 그런 호재죠. 대형 초전도체 관련 호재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안 끝났다, 뻥 아니다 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네, 이렇게 상승 시도가 나왔던 그런 모습이고, 이 뉴스가 나오고 나서 또 계속 올라요. 그리고 도중에 보면은 일월 오일 날에 또 이런 뉴스가 나옵니다. 보시면은 일월 오일이거든요. 일월 오일 날에 이런 뉴스가 나와요. 퀀텀 에너지 대표 이석배 대표님께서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 개발 계획을 밝힌다. 퀀텀 에너지 어디서 들어봤지 않습니까? 신성 델타테크가 왜 초전도체 관련주로, 왜 초전도체 테마 대장주가 됐습니까? 자회사 엘엔에스 벤처 캐피탈을 통해서 이 퀀텀 에너지 연구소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력이 부각이 돼가지고 신성데이터테크가 초전도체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테마의 근본입니다. 테마의 근본인 여기서 이석배 대표님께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 자신 있게 밝히시니까 아, 초전도체 안 끝났다, 살아있다. 그게 일월 오일 여기였습니다. 이렇게 뉴스가 계속 나와요. 십이월에 호재 나오고 일월 달에도 호재 계속 나오고. 그런데 뉴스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세력은 팔았어요. 제가 파란 화살표 나오면은 세력이 익절한다 이 뜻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세력이 팔았습니다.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았어요. 근데 다 판 게 아니에요. 저희도 이날 분할 익절을 진행했습니다. 저희도 여기서 사가지고 두 배 조금 안 되게 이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분할로 이렇게 제가 장중에 대응을 해드렸고, 이래서 뉴스 보고 들어가면은 늦는다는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막상 뉴스가 나오고 나서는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갔어요. 여기서도 뉴스 보고 한 번 더 올랐지만은 여기서 파셨으면 다행인 건데 더 갈 줄 알고 홀딩하신 분들은 세력이 팔아 제껴가지고 밀렸어요. 저희는 뉴스 보고 안 들어갔지 않습니까? 뭘 보고 들어갔습니까? 세력이 사는 거 보고 들어갔습니다. 이 세력이 여기서 왜 샀겠어요? 아까 봤죠? 여기서는 뉴스에서는 말입니다. 초전도체 다 끝났다 이렇게 막 떠들어댔던데 반대로 한 거예요. 세력은 여기서 샀단 말입니다. 얘네들이 뭘 믿고 샀겠어요? 이거 나올 줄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이 호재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서 그런 발표할 줄, 뭐 대표님께서 교수님께서 초전도체 살아있다라고 발표 나올 거를 얘네들이 몰랐겠습니까? 알았으니까 이런 자리에서 자신 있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아니면은 모두가 지금 아 초전도체 끝났다 다 팔아야지 모두가 절망하는 시점에서 도대체 무슨 배짱으로 여기서 세력이 이만큼이나 이렇게 샀겠습니까? 우리가 말로는 절망할 때 사서 환호할 때 팔아라라고 하죠. 근데 막상 그렇게 하기 어려워요. 왜냐면 절망할 때는 막 안 좋은 비관론만 다 나오고 환호할 때는 와 좋은 얘기만 나오거든요. 근데 세력은 반대로 합니다. 절망할 때 사가지고 여러분들 박수 칠 때 팔아요. 얘네들은. 저희는 세력이랑 똑같이 매매합니다. 세력이 살 때 같이 들어가서 팔 때 저희도 같이 분할로 먹고 나와요. 제가 목표가 십만 원 잡아들었는데 제가 생각한 목표가보다 더 올라갔어요. 뭐 제가 목표가를 정확히 맞출 수는 없죠. 하지만은 흐름은 이렇게 흘러갑니다. 세력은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하고 있어요. 여기 중간에도 다 마찬가지예요. 중간에 초전도체 뉴스 나오면 또 오르고 올라가면 세력이 또 팔고, 여기서도 이제 조만간 또 팔 거예요. 목표가 이제 초과 달성했으니까 세력이 팔려고 하겠죠. 정보는 말입니다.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 자체는 평등하지가 않아요. 정보는 불평등합니다. 신성 데이터테크 이런 호재가 나올 거라는 거 누구는 알고 있고 누구는 몰라요. 저도 몰랐어요. 하지만은 이걸 알고 있는 사람들이 움직이는 거를 보고 이 세력들이 움직이는 거 보고 제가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들어간 거예요. 제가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저희는 이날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세력이 타점 나오는 거 확인하고 매집했거든요. 이날 뭘 보고 들어갔냐?
이거 제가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입니다. 일월 십구일 날에 보내드렸고요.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관점 잡아드렸을 때 변곡매매 세력이 매집한 이제 반도체 종목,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기업 내용도 좋아요. 좋은 기업입니다. 하지만 저는 이런 기업 내용만 가지고 매매하기보다는 좋은 기업 중에서 세력이 이제 매집해서 곧 변곡이 나올 이런 종목 타점 잡아서 여러분들께 드렸던 거고요. 날짜 일월 십구일 오전 열한 시에 이제 보내드렸었고요. 이제 사백육십이 분께서 받아가셨습니다. 자, 일월 십구일이면 요 날이죠. 요 날 이제 세력이 살 때 저희도 같이 들어갔다는 거 알려드렸고요. 근데 사고 나서 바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그냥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굉장히 수상한 뉴스가 나오면서 같이 올라갔어요. 이십삼 일 장 끝나고 나서 이십사 일부터 해가지고 뉴스가 막 쏟아지기 시작해요. 어떤 뉴스였냐? 지난 일월 이십사일 날에 나왔던 뉴스입니다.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두산 인수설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인수합병 엄청난 호재잖아요. 두산그룹에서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인수하는 거 아니냐 이런 뉴스가 나오는데, 물론 공식적으로 회사에서는 아, 그런 검토하고 있지 않다라고 부정을 했습니다만은 부정해도 주가는 더 올랐죠. 그런데 여러분들 세력은 말입니다. 뉴스 나오고 바로 그 다음날에 팔고 나가버렸습니다. 세력이 과연 여기서 뭘 보고 들어갔을까요? 두산 인수설 나올 거 모르고 이 자리에서 잡았을까요? 아니 도대체 음봉으로 이렇게 쭈루룩 밀리는 이 자리에서 뭘 보고 세력이 이렇게 자신 있게 들어갔겠습니까? 저는 뭐 물론 이 세력이 누군지 특정할 수는 없습니다. 그거는 금융감독원만 할 수 있는 거고요. 이분들이 사실 누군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누구신지는 몰라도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뭐 내부 관계자인지 두산 관계자신지 몰라도 어쨌든 누군가는 이 호재를 미리 알고 있었고 그분들이 이렇게 세력으로서 시장 영향력을 행사했기 때문에 저한테 포착이 되신 겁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 주식시장에서 정보의 기회는 평등하지만은 정보는 평등하지 않습니다. 누군가는 에스에프에이 반도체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두산그룹 내부에서 일어나는 일 알고 있어요. 알고 있는 사람들은 미리 살 수 있습니다. 흔히 그렇지 않습니까? 뉴스 나오고 사면 늦는다. 반은 맞고 반은 틀려. 뉴스 보고 사셨어도 여기서 잘 팔았으면은 단타로 잘 먹고 나오셨겠지만 대부분의 경우 이렇게 제때 못 나오셔가지고 힘들게 얻은 수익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일도 비일비재하죠. 왜 비싸게 주고 사십니까? 저희랑 같이 세력이랑 제일 싸게 사자고요. 뭐 굉장히 쉽고 간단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싸게 사가지고 비싸게 팔면은 장땡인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남들보다 싸게 사서 남들보다 비싸게 팔 것인가? 세력이 살 때 같이 사가지고 세력이 팔 때 같이 팔면은 세력이 사는 곳이 곧 저점이고 세력이 파는 곳이 곧 고점이 되는 것입니다. 그럴 만한 시장 영향력을 갖췄기 때문에 우리가 이들을 세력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사실 절대 쉽고 간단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어렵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쉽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는 방앗간이니까요. 여러분들의 이 거친 주식은 방앗간에 맡기십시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로 방아라고 적어서 여러분이 구독자임을 인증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요런 타점 나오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어디서 팔아야 되는지 장중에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보존하기 위한 매도 대응까지도 제가 해드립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할 일은 단 하나, 아주 간단합니다. 공일공 육오사일 오공오일로 방아라고 요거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인증되신 겁니다. 뭐 그 이외에 다른 거 저는 여러분들한테 원하지도 않고 바라지도 않습니다. 제가 문자 보내드린 거 보셨죠? 그렇게 종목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따박따박 보내드립니다.